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 사물로 덧셈식 만드는 거 잘 해보셨나요? 이번 시간에는 덧셈식을 보고 사물을 생각해서 답을 구하는 걸 연습해 볼 거예요. 이번 시간을 통해서 수가 몸에 익어지고 더하기도 익숙해질 거예요. 오늘은 5까지 더하기 해볼게요. 첫 번째, 1 더하기 1은 네모와 같습니다. 이렇게 주어지면 네모에 들어갈 수를 구하는 건데요. 왼쪽 등호 왼쪽에 있는 1 더하기 1, 그 답을 묻는 문제예요. 먼저 풀어보면 1은 하나, 1은 하나, 더하기는 모으기, 하나와 하나를 모으면 하나, 둘, 둘이 되죠? 둘은 숫자로 2, 그래서 네모에는 2가 들어가요. 그래서 1 더하기 1은 2와 같습니다. 네모 또는 빈칸에 알맞은 수는 2가 돼요. 1 더하기 2는 네모, 네모에 무엇이 들어갈까요? 1은 하나, 2는 둘, 1과 2를 모으면 하나, 둘, 셋, 셋은 3. 그래서 1 더하기 2는 3이 됩니다. 1 더하기 3은 무엇일까요? 1은 하나, 3은 셋, 하나와 셋을 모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넷은 4가 됩니다. 그래서 1 더하기 3은 4예요. 1 더하기 4는 빈칸, 빈칸에 알맞은 수는 무엇일까요? 1은 하나, 4는 넷. 하나와 넷을 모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은 숫자로 5. 1 더하기 4는 5와 같습니다. 그래서 네모 또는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5예요. 2 더하기 1은 얼마일까요? 2는 둘, 1은 하나. 둘과 하나를 모으면 하나, 둘, 셋. 셋은 3. 그래서 2 더하기 1은 3과 같습니다. 2 더하기 2는 얼마일까요? 2는 둘, 2는 둘. 둘과 둘을 모았더니 하나, 둘, 셋, 넷. 넷은 4. 그래서 2와 2를 더하면 4, 2 더하기 2는 4가 됩니다.
2 더하기 3은 얼마일까요? 2는 둘, 3은 셋. 둘과 셋을 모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은 5. 2 더하기 3은 5와 같습니다. 3 더하기 1은 얼마일까요? 3은 하나, 둘, 셋. 1은 하나. 3과 하나를 모으면 하나, 둘, 셋, 넷. 넷은 4. 3 더하기 1은 4와 같습니다. 3 더하기 2는 얼마일까요? 빈칸에 알맞은 수를 구해보세요. 3은 하나, 둘, 셋. 2는 둘. 셋과 둘을 모으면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은 5. 3 더하기 2는 5와 같습니다. 빈칸에 들어갈 말은 5예요. 4 더하기 1은 얼마일까요? 4는 하나, 둘, 셋, 넷. 1은 하나. 넷과 하나가 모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은 숫자로 5. 4 더하기 1은 5와 같습니다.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5가 돼요. 네, 이렇게 5가지의 수 덧셈식을 풀어봤어요. 다음 시간에는 9가지의 수 덧셈식 풀어볼게요. 모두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연습 많이 해보세요. 안녕.